어, 저희 흥행 이슈 관련해서 한 가지 보도자료와 다른 부분 정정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일본 실사 영화 중에 흥행 탑 포로 네, 보도자료에 기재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연휴 동안 이 기록을 하나 더 깨서 현재 네, 러브레터 백십오만 명, 주온 백일만 명에 이어서 네, 흥행 탑 쓰리에 네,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의 흥행 성적은 저희가 네, 백십구만 명인 걸로 확인을 해서 네, 기사 작성하실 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시는지 소감이 궁금하고요. 그리고 미치에다 씨가 생각하시는 영화의 흥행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そうですね、本当になかなかこういう機会はないなと率直に思いましたし、それと同時に本当にあの韓国でこんなにもたくさんの方々に愛していただける作品をに出演させていただけて、えーこの作品に協力してくださったスタッフの皆さん、そして何よりたくさんの方々に見ていただいたファンの皆さんにすごく感謝しております。
네, 먼저 한국에서 장기 흥행한 것에 대한 소감은요. 정말로 이러한 기회는 많이 있지 않다고 솔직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한국에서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는 작품에 출연을 하게 된 것이 정말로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작품에 협력을 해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영화를 많이 봐주신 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국민일보 임세정 기자입니다. 그 이번 영화 연출하신 미키 타카히로 감독은 뭐 나는 내일 어제의 너와 만난다 같은 작품으로도 국내 일본 영화 팬들한테 잘 알려져 있는데요. 두 영화 모두 어떤 청춘들의 풋풋하면서도 가슴이 아픈 사랑을 잘 보여줬는데 이번에 감독님과의 작업이 어땠는지 또 연기에 중점을 두신 부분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そうですね、本当にあのミキさんは一人一人に真摯に向き合ってくださいまして、あの優しくこうフォローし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の初主演映画がミキさんの作品で良かったなっていうのは本当に心から思いました。
네, 일단 미키 감독님에 대해서는요, 배우 각각 한 명 한 명에게 매우 진지하게 대해주시고 다정하게 또 이렇게 팔로우를 해주시는 그런 좋은 감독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첫 주연 영화가 미키 타카히로 감독님의 작품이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そ、そうですね、あとはやっぱり一番強い、強いっていうのかな、気持ちを込めたシーンといえば、あの、家でお父さんと、あの、取っ組み合いをするシーンなんですけど、そこであの、やっぱり自分のその家の確執であったり、積み重ね、そのお父さんに抱いてた思いであったり、自分で抱いてた思いっていうのがこう積もりに積もってお父さんにこう爆発させるっていうシーンだったんですけど、そこでこうなかなかあの自分で思ったように表現できなかった時もあって、すごくこうそこは自分の課題だなっていうのを強く痛感しましたね。
네, 그 연기에 있어서는 제가 가장 여러 가지로 좀 마음이 또 마음을 쓰기도 했고 또 강했던 부분이 나왔던 장면은 집 안에서 아버지와 좀 다투게 되는 그러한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그날 그 집안의 여러 가지에 대해서 드러나기도 하고 이제까지 토오루가 가져왔던 아버지에 대한 마음 그리고 아버지의 어떤 마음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장면이었는데요. 결국 토오루 입장에서는 계속 쌓이고 쌓였던 것이 그 장면에서 폭발이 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아무래도 그 장면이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스스로 나에게 과제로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연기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 질의응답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저희 흥행 이슈 관련해서 한 가지 보도자료와 다른 부분 정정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일본 실사 영화 중에 흥행 탑 포로 네, 보도자료에 기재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연휴 동안 이 기록을 하나 더 깨서 현재 네, 러브레터 백십오만 명, 주온 백일만 명에 이어서 네, 흥행 탑 쓰리에 네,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의 흥행 성적은 저희가 네, 백십구만 명인 걸로 확인을 해서 네, 기사 작성하실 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네, 영화에 많은 성원을 보내주고 계신 한국 관객분들께 전하고 싶으신 말씀과 끝인사 듣고 네, 기자회견은 마무리하겠습니다.
えー、本日は皆さんお集まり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えー、今夜世界からこの恋が消えてもという作品が海を渡り、えー、そしてその映画のトップスリーに入ったということは本当にすごく光栄なことだと感じております。えー、本当にそれはもう皆さんのおかげですので、えー、これからもたくさん今夜世界からこの恋が消えても愛してくださると嬉しいですし、この作品が皆さんの日々の生活の背中を押すようなモチベーションになるような作品になれればいいかなと思っております。えー、これからもセカコイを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라는 작품이 바다를 건너서 한국까지 오게 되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일본 영화 탑쓰리에 올라갔다는 것도 매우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오늘 밤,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를 많이 사랑해 주시면 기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화가 여러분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힘이 될 수 있는 어떤 motivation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작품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 작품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은 앞에 무대 정리하고 포토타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